浩浩好时光。
大家好，我是韩维宪，今年十六岁。
유진아 뭐해?
네?
뭐해?
나 지금 <clears throat> 중국어 연습하고 있었어요.
아, 오, 열심히 한다. 나 밖에서 들었는데?
자기소개. 그래요?
어.
안 그래도 형한테 좀 알려달라 하려 했었지.
그래? 그럼 방금 연습했던 거 한번 한번 해보자. 해보자. 이거 안 보고 안 보고 해보자.
안 보고?
어.
大家好，大家好，我是韩维宪，今年十六岁。姐姐我爱你。 어, 제대로 해볼게요.
잘했는데? 어, 어, 오케이 오케이.
大家好，我是韩维宪，今年十六岁。韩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 지금?
<laughs> 아니 너무 귀여워서 나도 모르게 따라 해봤어. 너무 귀여워.
음,
근데 더 알고 싶은 거 있어?
궁금한 건 있었어요.
어떤 거 어떤 거?
그 만나고 싶다, 빨리 만나고 싶다.
想快点见到你，
想快点见到你，想快点见到你。
点见到你。맞아 맞아. 한 번 더. 맞아. 그럼 앞에 연습했던 거랑 이어서 해보자.
오케이. 大家好，我是韩维宪，今年今年맞아。
맞아 맞아. 今年 올해.
今年十六十六岁，姐姐我爱你。
岁。嗯。
想快点，
见到你，想快点见到你한 번 더.
想快点见到你。
见到你，맞아. 이어서 해보자.
大家好，我是韩维谦，十六岁，姐姐我爱你啊，今年十六岁，姐姐我爱你。想快点见到。
见到你，
그럼 항상 이렇게 하면 되겠다. 想快点，오케이.
见到你。
못하는데요?
괜찮은데 좀 더 연습해야 되겠어.
좀, 좀 더 빠르게.
어.
大家好，我是韩维谦，今年十六岁，姐姐我爱你，想快点见到你。
오! 이제 중국 제재들이 완전 마음에 이렇게 심쿵할 것 같은데?
심쿵 중국어 뭐예요?
어. 심콩 그냥.
姐姐星空。
어. <laughs> 너무 잘하는데? 그럼 나중에 알고 싶은 거 있으면 더 언제든지 다 물어봐.
어. 오케이. 写的
<laughs> 어? 열심히 해봐.
写的哥哥，
아니야, 너 알아.
谢谢的哥哥，谢谢哥哥。
谢谢哥哥。음, 좀 더 연습하러 가자.
오케이. 谢的哥哥，谢谢的哥哥，谢谢哥哥。
浩浩好时光。